이 통증 기다리면 터집니다. 충수염은 배 오른쪽 아래에 붙어있는 작은 돌기, 충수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입니다. Mayo Clinic, Cleveland Clinic 자료에 따르면 염증이 계속 진행되면 내부 압력이 올라가 충수가 터질 수 있습니다. 가장 흔한 원인은 두 가지입니다. 하나는 변이나 음식 찌꺼기가 충수 안에 끼어 막히는 것, 또 하나는 림프 조직이 붓는 것입니다. 이렇게 막히면 안에 세균이 빠져나가지 못해 염증이 쌓이고 조직이 약해져 결국 파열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. 초기 증상은 비교적 특징적입니다. 배꼽 주변 통증으로 시작해 몇 시간 안에 오른쪽 아랫배로 이동하는 것이 대표적입니다. 또한 식욕 감소, 메스꺼움, 미열, 움직일 때 통증 증가도 흔합니다. 시니어분들은 통증이 약하게 나타나거나 위치가 명확하지 않은 경우도 있어 더 위험합니다. 충수가 터지면 염증이 복강 전체로 퍼져 복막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2단계에선 고열, 지속적인 강한 복통, 배가 단단해지는 느낌이 나타나며 즉시 응급치료가 필요합니다. 대처법은 명확합니다. 첫 통증이 왔다가 오른쪽 아래로 이동하면 바로 병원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진단은 피검사, 초음파 또는 CT로 합니다. 집에서 통증을 줄인다고 파스, 찜질, 진통제 복용은 금물입니다. 열을 가하면 염증이 더 악화될 수 있고 진통제는 증상을 가려 진단이 늦어질 수 있습니다. 치료는 거의 대부분 수술 또는 항생제 치료입니다. 수술은 복강경으로 짧은 시간 안에 진행되며 터지기 전 수술하면 회복도 빠릅니다. 시니어분들은 통증을 참거나 괜찮아지겠지 넘기기 쉽습니다. 하지만 충수염은 시간이 지나면 터질 수 있는 급성 질환이기 때문에 통증 위치 변화, 미열, 메스꺼움이 동시에 나타나면 망설이지 말고 바로 응급실이 가장 안전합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